감사합니다.
아니, 예.
예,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그 총장님 오신다 그래서 우리 회원 전원이
네. 네.
전원은 아니에요.
일도로 그냥 생각해가지고
전원 다 모두 네.
전원은 많아요.
네.
준비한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.
아유, 고맙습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예, 총장님 인사 말씀 다 말씀하시기 드리세요.
예, 총장님, 예.
선생님 말씀해 주세요.
예, 아유, 이건 뭐, 이렇게 내가 황송한 대접을 받아서 정말 감사합니다.
그 말씀.
예. 저희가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게이트볼 협회가 동구에 있는데 우리 이성균 회장님을 비롯해서 제가 알기로는 이제 7개 팀 42분 이렇게 활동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예, 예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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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지금 여기 게이트볼장이 지금 한 군데고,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거기 혹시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페럼공원이라고 동구청 앞에 거기 게이트볼장을 하나 더 조성합니다. 거기도 나름대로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좀 편안하게 게이트볼을 좀 즐기실 수 있게 그렇게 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아마 상반기 중에는 아마 다 완공이 될 겁니다. 그러면은 거기서도 이제 이렇게 그늘막도 좀 설치하고 휴게시설이나 이런 것도 좀 만들어가지고 할 거니까요. 거기서도 게이트볼 연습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또 그 외에도 저희가 이제 또 우리가 어떤 전국대회 출전하신다거나 시대회 출전하면은 뭐 이렇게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은 좀 보조할 수 있는 금액을 좀 드리고, 그 외에도 뭐 여기저기 뭐 불편하신 거 있으면은 애로사항 있으면 많이 반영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편안하게 게이트볼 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불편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반영해서 우리 의장님이나 의원님들하고 같이 협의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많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총장님 이거 한 번만 이렇게 잘라주세요.
잘라요.
아니 저기 총장님, 구청장님
같이.
같이 하시죠.
예.
한마디 조금 저기 우리 여기 게이트볼 저기 하면서요 어디에서 지원받은 건 일도 없어요.
예, 예.
그런데 노인정들이 보니까는 뭐 에어컨도 바꿔주고 많이 그랬거든요. 텔레비도 저기 하고 저희가 이게 텔레비 어디서 고무를 하나 갖다 놨더니요.
예, 경로당, 예. 예.
트는 사람 회장님 오고 여기 사무장님 없으면 이걸 못 틀어요.
아, TV? TV, 아, 예, 예, 예.
네. 그것 좀 하나 어디서 고물이라도
아, <laughs> 그거는 좀 그렇고, 제가 여기 아무튼 새 걸로, 예, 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 좀 구해가 주세요. 예.
예, 예, 예.
네.
거기 우리
그거 좀 꼭 좀 저기 해주세요.
아, 좋은 말씀하셨네요.
저기 뭐냐, 팀장 거기 좀 메모 좀 해놔요. 예, 예, 알겠습니다.
이거 잘라서 걸 수 있잖아요.
예, 예,
여기다 조금 잘라서
네네.
예,
자, 박윤조 회장님 이거 지금 했어요?
드려요. 네,
예.
됐죠?
박수 한번 더 주세요. 저 동문님, 저거 좀 이거 잘라서 이제 여기다 네.
다 끝났어요 벌써?
네, 다 끝났어요.
네, 여기가 화평 철교 밑에 있는 어르신들이 주로 이용하시는 게이트볼장입니다. 우리 동구에 지금 현재 하나의 게이트볼장이 있는데요. 한 개를 더 동국제강 옆에 페럼공원 안에다가 추가해서 어르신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화평철교 밑에 게이트볼장에서 화도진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